그래서 딱 오, 요, 오, 우와, 어머, 어머머, 뭐야 이거. 네, 요즘 Creality K1 프린터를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데요. K1 출시 이후에 예약 구매를 통해서 구매할 수 있었던 액세서리가 하나 둘씩 도착하고 있어서 오늘 간단하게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Creality K1에 사용이 가능한 dual bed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원래 Creality K1에는 이렇게 해서 되게 잘 만들어져 있는 build plate가 있죠. 그래서 A plate로 되어 있는데 얘가 양면은 아닌데 이렇게 지금 풀을 발라서 쓰는 구조거든요. 그래서 뭐 매끈하기도 하고 풀을 발랐을 때는 접착력도 상당히 좋긴 좋은데, 지금 보시는 것처럼 딱 풀을 이용해서 쓰다 보니까 매번 좀 풀을 붙여야 되는 부분도 있고, 그 다음에 이걸 닦는 게 좀 상당히 귀찮더라고요. 그런 와중에 Bambu 사용자들이나 아니면 기타 프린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요즘 PEI라고 하나? 이렇게 texture bed를 많이 사용하시는데, Creality Ender 3나 Ender 5에 쓸 수 있는 이 build plate를 사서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. 원래 이 정품에 보면은 이렇게 해서 이 나사홈이 있어요. 딱 들어가야 되는데 이 build plate는 여기 돼 있지는 않잖아요. 그런데 요거를 안 맞아도 사실 이게 들어가긴 들어갑니다. 얼추 맞긴 맞아서 사용이 가능하더라고요. 그래서 양면 build plate가 출시하기 전에 한 10,000원 정도 되게 저렴하게 사서 잘 쓰고 있었습니다. 이쪽 면은 잘 출력이 안 되지만 사실 이쪽 면은 이 요철이라고 해야 되나? 이 텍스처가 사실은 잘 표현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출력물을 뽑을 때 이렇게 밑면을 상당히 처리를 해서 사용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상당히 잘 나오죠. 네, 안착을 좀 하려면 온도 한 60도 정도까지 올려주긴 해야 되는데 저렴하게 잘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러던 와중에 지금 이번에 출시한 K1에 딱 맞는 형태로 나오는 양면 texture bed가 도착을 해서 한번 개봉을 하고 간단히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. 나름 크레알리티 정품이죠. 그래서 싹 열어보면 짠! 오, 이렇게 들어있구나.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딱 오, 요, 오, 확실히 정품은 좀 다르네요. 오, 무거운데? 왜 이렇게 무겁지? 아, 자석이, 네, 이렇게 자석을 붙여 쓰는 구조이기 때문에. 근데 K1은 사실은 이미 기본 자석이 들어있어서 이게 굳이 필요 없죠. 그래서 이렇게 양면으로 쓸 수 있는 texture bed다. 그 다음에 얘는 정품 원래 들어있던 플레이트처럼 나사홈도 있죠. 그래서 제가 원래 저렴하게 사서 쓰고 있었던 이 엔더 5용 이 패드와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은, 네, 확실히 두께는 거의 똑같고 재질감도 거의 비슷한데, 그러면 사실 여기 있는 홈 빼고는 사실은 거의, 물론 여기 양쪽 이렇게 좀 이렇게 꺼내 쓸 수 있는 부분이 있긴 있지만, 그 다음에 얘는 양면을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약간 좀 더 미세하게 뽑고 싶은 부분, 그 다음에 약간 입자를 좀 크게 할 수 있는 부분인데, 보통은 이쪽에 좀 더 안착이 잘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는 안착을 잘 썼습니다.
요거 한번 좀 뽑아봐야 될 것 같은데, 제가 쓰고 있었던 엔더5용 텍스처 베드에 비하면은 조금 더 까칠까칠한 느낌인 것 같아요. 얘는 좀 부드러운 느낌이 있거든요. 그래서 아마 좀 더 안착이 잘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고, 여기가 B plate고 A plate 같은 경우는 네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엄청 세밀합니다. 그래서 요거가 좀 더 면이 이쁘게 나올 것 같은데 A plate로 한번 뽑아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아무래도 요 골자가 조금 더 옅어서 좀 부드러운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약간 좀 안착이 잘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요. 그래서 원래 썼던 베드랑 크기를 좀 비교해 보면 크기는 뭐 거의 똑같죠. 네, 거의 똑같습니다. 그래서 요 베드 형태의 시스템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요걸 쓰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근데 이제 가격 차이 좀 있습니다. 가격 차이 좀 있어가지고 요 베드는 정확하게 나사홈이 없기 때문에 저 사실 요거를 좀 잘라서 쓸까 생각도 했었는데, 이게 굳이 딱 안 껴서 이걸 자르지 않고 딱 껴서 써도 이게 얼추 이 포인트를 재서 calibration 하는 게 맞더라고요. 네, 되긴 됩니다. 제가 요거를 8.17달러에 구매를 했고요. 요거를 13.06달러에 구매했으니까 사실은 이 베드가 훨씬 가격 가성비는 상당히 좋습니다. 그리고 저는 요거 출력을 잘하고 있었거든요. 온도만 좀 올려주면 출력이 잘 됐어요. 다만 이 패턴, 이 카본 패턴 같은 쪽은 이게 아무래도 너무 부드럽다 보니까 온도를 꽤 많이 올려주지 않으면 출력이 잘 안 되고 떨어지는 문제가 생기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 패턴 자체의 깊이가 그렇게 있지가 않다 보니까 요게 그렇게 출력 패턴이 이쁘게 잘 나오진 않았습니다. 그래서 주로 이 패턴 위주로 쓰고 있었고요. 근데 이제 오늘 Creality K1에 적합하게 나오는 이 양면 빌드 플레이트, 이게 사실 풀을 안 붙일 수 있어서 떼기 상당히 편합니다. 네, 그래서 안착력은 풀을 붙였을 때는 좀 부족하긴 한데 이 A 타입을 이용해서 한번 테스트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출력물이 나왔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 세로로 길이가 좀 있는 데이터인데 안착이 잘 된 것 같아요. 네, 지금 제가 데이터를 좀 잘못 만들어서 약간 이런 찌꺼기들이 좀 있는데, 일단은 이 A plate 쪽에 지금 출력을 해서 해본 건데 사실 이게 조금 너무 세밀하게 돼 있어서 좀 안착이 잘 안 될까 좀 걱정을 했었는데 상당히 잘 된 것 같습니다. 한번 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bending이 되기 때문에, 오, 근데 상당히 잘 붙어 있는데 이거? 야, 이게 기본보다 훨씬 더 이 붙는 능력이 좀 뛰어난 것 같은데요? 이거 잘 안 떨어지는데 이거? 오, 이것도 안 떨어지는구나. 오, 이거 상당합니다. 이거 흡착력이 되나? 이 붙는 능력이. 사실 이 친구는 조금만 하면 탁 뜯어지거든요. 그래서 상당히 좀 편하게 썼는데 대신에 좀 이게 좀 잘 안 붙는 좀 이슈가 가끔 있을 때가 있어서 온도를 많이 올려줬었는데 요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안 떨어지네요. 이거 어휴, 너무 안 떨어지네 이거. 큰일 났는데. 그래서 어쨌든 우차, 얘는 그래도 이렇게 해서 떨어질 것 같죠? 우차, 우와, 어머, 어머머, 뭐야 이거. 이게 또 부러져 버렸습니다. 뭔 일이야 이게.
네. 물론 이거 제가 내부 체험을 좀 약하게 하긴 했는데, 야, 이거 너무 잘 붙어 있다 보니까 출력물이 부러져 버리는 불상사가 생겨버렸네요. 다른 건 모르겠는데 잘 붙어 있는 것만큼은 엄청납니다. 그래서 제가 원래 기본이 45도로 되어 있던 베드 온도를 60도까지 올려줬는데 얘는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. 너무 잘 붙네. 이 K1용으로 나온 빌드 플레이트가 다른 호환 제품보다는 훨씬 더 품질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걸 품질이 좋다고 해야겠죠? 그럼 좀 밑면 좀 살펴보면 이렇게 나오네요. 이렇게. 그러면 오히려 이게 너무 세밀하게 잘 붙는 거고 얘가 좀 입자가 크니까 좀 잘 떨어질 것 같네요. 어허, 야, 이거 뭔가 좀 얇고 넓은 면을 쓸 땐 A 플레이트를 이용해 출력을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좀 잘 떨어뜨리게 하고 싶을 땐 B 플레이트를 이용해서 출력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게 똑 부러져 버렸는데, 네, 오, 너무 잘 붙어서 이런 문제가 생겼다. 그럼 하는 김에 서포트 좀 제거를 해보면, 그나저나 이건 진짜 안 떨어지는데요? 어떻게 떨어뜨리는 거? 이렇게 하면 떨어지긴 하는구나. 근데 얘는 너무 얇아서 이거 휜다고 떨어질 것 같지가 않은데? 그쵸? 이 빌드 플레이트를 혹시 구매해서 쓰실 때는, 야, 이거 너무 잘 붙기 때문에 온도 꼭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얘를 같이 휘어버리니까 휜 상태에서 좀 이걸 이렇게 해서 하면은, 아, 다 뗐다. 겨우 다 뗐죠? 네, 겨우 다 뗐는데 구매해서 처음 출력하자마자 이렇게 기스가 나버렸는데 생채기가 많이 났어요. 그런데 요거는 사실 제가 기존에 썼던 저 빌드 플레이트랑 비슷한 정도의 안착이 될 것 같아서 좀 온도를 좀 많이 올려줘 버렸다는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. 네, 이상으로 간단하게 살펴본 K1 고성능 프린터를 위한 양면 build plate, magnetic flexible build plate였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A plate 부분은 이게 접착력이 너무 세가지고, 네, 이렇게 또각 하고 부러질 정도로 아주 접착력이 세게 출력이 되었는데요. 이런 부분 유념해 쓰신다면은 기존의 빌드 플레이트에 딱 풀을 쓰고 쓰시는 것보다 훨씬 깔끔하면서도 또 손쉽게 쓸 수 있는 좋은 제품이 아닐까 생각이 들면서 저는 요거 수리해서 세워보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